안녕하세요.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 오라고 합니다. 오늘은 출산택일 제왕절개 수술 날짜 왜 좋은 사주가 중요한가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모님이 되는 그날의 기쁨은 그야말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무한한 감격과 환희와 그에 따른 무거운 책임감도 함께 생기는 날이라 생각하시면 정확한 표현이라 설명드릴 수 있으며, 이런 감동은 예전이나 현재 더 나아가서 미래의 부모님들에게 똑같이 느끼게 되는 현실이라 생각하며, 이런 흐뭇한 기분은 자연분만이든 출산택일에 의한 제왕절개 수술을 통한 분만이든 동일하다 생각합니다. 산모님이 건강하여 자연분만을 당연시하였다가 예상 못한 신체적 변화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날짜 선택이 필요한 상황과 애초에 좋은 사주에 대한 열망이 있어서 이왕이면 다홍치마이듯이 바람직한 택일을 미리 계획하는 부부님들도 계신 것이 현실인 상황이죠. 더군다나 자연분만과 택일에 의한 분만 중 어느 쪽의 선택이 더 좋은가에 관한 논란은 큰 의미가 없는 이유는 결국 결론이 중요하기에 그렇습니다. 즉, 사전계획에 의해 나름 잘한다는 철학관 및 사주 잘 보는 곳으로부터 선택받은 사주이기에 이유 불문으로 당연히 좋다는 생각은 큰 착각에 불과하기에 그렇죠. 이에 대해 다시 설명드리면, 이 업종은 실력 차이가 존재하기에 저쪽에서는 좋다는데 왜 이쪽에서는 같은 사주임에도 불구하고 형편없음으로 안 된다 할까 라는 현실적 상황이 존재하는데, 즉 출산택일 이꼬로 좋은 사주, 세상 이치가 이리 심플하겠습니까? 그런 상황이면 실력 차이가 왜 존재할까요? 프로그램 공식으로만 판단한다면 쉽겠으나 행운이냐 그 반대냐 하는 갈림길의 운에 대한 업종이다 보니까 눈에 안 띄는 능력 차이가 엄연히 있기에 어디에 누구를 선택하는가 라는 1차적 숙제가 중요하다 자신있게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. 많은 예비 부부님들에게 전해진 저의 실제 풀이 내용 사례들은 공개할 수 없는 대비에 해당하기에 생략하는 대신 인터넷에 오픈된 유료가 되었든 무료든 출산이라는 택일 사례 두 개를 발췌해서 왜 좋은 사주가 중요한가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하는 곳, 유명한 곳에서 받았다는데 과연 주어진 범주 안에서 이 사주가 최선일까? 라는 관점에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사례입니다.
이렇게 태명공주의 사주가 나와 있습니다. 첫째, 커가는 과정에서부터 어른이 되어서도 과연 건강하면서도 쾌활한 일상을 보낼 수 있을까? 둘째, 사랑하는 자식을 향한 부모님의 희망인 빛나는 미래가 없다 치더라도 평범하면서도 그런대로 즐거운 인생을 만들어갈 수 있나? 셋째, 훗날 달달한 연애와 좋은 신랑감 만나 결혼은 할 수 있을까? 이에 대해 제가 살펴본 결론입니다. 이런 소소한 부모님의 바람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짐과 동시에 오히려 그 반대가 된 사주를 왜 선택했을까? 제 마음이 답답해지네요. 오히려 이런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제외시켜야 됨이 필요한 그런 사주죠. 두 번째 사례입니다. 태명 장군의 사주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첫째, 주연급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나? 둘째, 미래를 향한 희망찬 항해를 할 수 있는 패기와 열정과 힘이 있을까? 이에 대해 제가 풀어본 결과입니다. 장점은 없으며 다른 부분은 다 제외시키더라도 배터리의 파워가 미미해 무슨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겠습니까? 또한 한창 공부할 나이에 집중도가 떨어져 친구 따라 삼천포로 가는 형국이며 바람길을 어떻게 잠재울 수 있나 하는 번민에 휩싸일 수 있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습니다. 대체 누가 이런 수준을 좋다면서 정해주었을까? 담담하네요. 예비 부부님들께서는 하나 이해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2024년 2월 4일 입춘 시각 이후부터 사주 띠가 바뀐다는 사실이죠. 즉 2024년 2월 4일 입춘 전에는 토끼띠에 해당하며 그 시각 이후에야 비로소 용띠가 된다는 사실이죠. 그래서 모를 때는 그런가 보다 하겠으나 알면 나름의 의미가 있습니다. 그러면 오랜 세월 이 업종에 종사해온 제 경험으로 많은 분들이 혼동스러워하는 두 개의 썰에 대해 조언 드리는 내용이니까 많은 참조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첫 번째, 사주의 오행, 목화토금수가 다 있으면 좋다는 이론은 기왕이면 다홍치마의 형국으로 겉모습에 의한 판단일 뿐이기에 이보다는 태어난 시에 의해 완성된 사주격이 주연급인가 조연급인가, 그 반대로 엑스트라급에 해당하는가에 대한 판단이 더 중요하다는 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.
두 번째로 하수들에 의한 사주의 상충살, 원진살, 귀문살 등등 살에 관한 내용은 큰 의미가 없기에 관심 안 가져도 된다는 사실이죠. 그 이유는 사주 격이 좋을수록 저런 살들은 오히려 운 흐름상 더 좋은 영양제 공급원이 되기에 격이 좋은가에 대한 판단만이 중요할 뿐이라는 점 이해하시면 되겠죠. 좋은 사주라는 출산택일 선택 및 그에 걸맞는 주연급의 이름 작명에 대해 무엇이 궁금하십니까? 사랑하는 자식에 대한 순수한 희망은 거룩함과 상냥함 및 영원함이 있기에 모든 부모님들의 공통점이라 생각하며 출산은 가족 인생이라는 미래를 새롭게 그려나가는 과정이며 더군다나 희망차면서도 바람직한 출산택일은 행운을 결정짓는 하나의 요소가 될 수 있음을 강조드리며 큰 행복이 깃드시길 기원드리면서 오늘의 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